미니게임기의 매력을 한층 더해줄 특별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 R 삼십육 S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는 고전 아케이드의 감성을 그대로 담아낸 소형 클래식 콘솔로 투명 블랙 디자인이 세련되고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추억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복고풍의 미니멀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해외 직배송 상품이지만 꼼꼼한 포장과 신속한 배송으로 많은 구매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내구성과 편리한 조작감 덕분에 초보자부터 게임 마니아까지 폭넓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단순 변심 시 반품 및 교환 절차가 명확하게 안내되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소장 가치가 높은 이 제품으로 추억과 재미를 동시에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